십오 번 보자. 문제는 얘들아 잘 읽어봤지? 그러면은 전교생과 육상선수의 각각 모두 몇 명인지 구해볼까? 음, 학생이 전교생은 팔십 명, 육상선수는 열두 명이래. 어디 구간에 있는 게? 전체 학생 수가 아니야. 문제를 잘 읽어봤으면 알겠지만 이백에서 이백이십까지. 그러니까 요 구간에 있는 게 전교생은 팔십 명, 육상선수는 열두 명인 거야. 그럼 전교생부터 구해보자. 전교생 표에서 전교생이 영 점 이 내 상대도수가, 그럼 이렇게 해보는 거야. 전체 몇 명인지 모르는데 그거에 영 점 이, 그러니까 곱하기 십분의 이 한 것이 전교생 중에는 팔십 명이래. 그럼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니? 그러면 우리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 네모는 이거에 십분의 이를 없애주려면 여기다가 이분의 십을 곱하면 되지. 그럼 팔십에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십을 곱하면 되니까 사 해서 사백 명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육상선수는 선생님이 여기다 쓸게. 육상선수는 몇 명인지 모르는데 육상선수는 영 점 이사 곱하기 백분의 이십사만큼 한 것이 열두 명이래. 십이 이렇게 쓰고 계산해보면 되겠지? 그럼 세모는 왼쪽에다가 곱하기 이십사분의 백을 해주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이십사분의 백을 해주면 일, 이 해서 오십 명. 그래서 오십 명이다. 사백 명이고 사백 명은 전교 학생수, 오십 명은 육상선수들 학생수. 이해됐어? 그러면 A, B, C, D 뭐 알맞은 걸 구하래. 똑같이 하면 돼. 도수는 얘들아 이거부터 구해보자. A부터 선생님이 구해줄게. A는 구하려면 전체 학생수, 전교생이니까 전체 학생수 몇 명이지? 사백 명 중에 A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에 해당되는 상대도수, 전교생에서 쭉 따라와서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상대도수가 영 점 영육 맞지? 영 점 영육을 곱하면 이십사 나오지? 그래서 바로 A는 이십사 알 수 있고, 똑같은 방식으로 B를 구할 수 있어. B 구하면 B는 사가 나와. 그러면 이번엔 C 구해보자. 마찬가지로 사백 곱하기 이백에서 이백사십이니까 이백에서, 아, 이백, 아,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이니까 영 점 일팔 맞지? 영 점 일팔 하면 음, 칠십이 나오네. 그러면 칠십이 명이라는 거야. 그러면 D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보면 스무 명이 나와. 그러면 우리 이것만 알면 삼 번 이제 풀 수 있지. 잘 봐봐. 육상 선수 중에 상위에서 일 등부터 사 등까지는 얘네 얘기하는 거지. 일 등부터 사 등까지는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센티미터 뛴다는 거야. 전교생 중에는 일 등부터 이십사 등은 전부 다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 안에 든다는 거고. 그러면 육상 선수들 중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이 이십사 등인 학생은 어디 구간인지를 알아야지. 어디 계급에 속하는지를 알아야지. 이십사 등까지는 얘들아, 어? 사랑 이십이랑 더하니까 딱 이십사 등이 나오네. 이십사 등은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구간에 있는 거야. 육상 선수 중에 이십사 등은. 그러면 이거에 전교에서는 최소 몇 등이냐 그랬으니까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구간이네. 전교생 우리 구간 따라가 볼까? 전교생은 일 등부터 이십사 등까지는 요 구간이고 이십오 등부터 칠십이를 더하면 구십육 등까지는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구간이라는 소리네. 그럼 최소 몇 등을 하냐 그랬으니까 여기 안에 속하려면 최소 이십오 등부터 구십육 등까지인데 우리 답을 쓸 때는 최소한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구십육을 써줘야지. 적어도 구십육 등 안에는 전교생에서 들어간다. 이렇게.